그렇습니다. 아니, 교육감이라는 사람이 아이들을 교육시켜야 될 놈이 김석준이라는 놈이 여러분 카톡방에 돌아다니는 그 기사를 보셨죠? 그것이 사실이라면 자기 제자를 교수시켜주겠다고 자기 방으로 불러들여서 사기 행각을 벌인, 추행을 벌인 그 자신이 바로 자기 정욕을 채우기 위해서 제자를 성추행했다면 그것이 바로 성추행은 물론이요, 사기에 의한 성추행입니다. 이런 놈이 다시 교육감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서 이런 놈을 그냥 둘 수가 있습니까? 이놈을 성추행범으로 즉각 구속 출소하라! 구속하라! 구속하라! 아니면 김석준은 지금 즉시 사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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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것이 오늘의 정답이다. 그렇게 지금 현재 당장 사퇴하지 말고 불필요한 우리 과열의 선들을 불러일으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김석준이는 당연히 물러가야 되고 대신에 주사파에 물들어있던 교육감 대한민국 전체에 전부 다 몰아내고 올바른 생각으로 올바른 역사관으로 학생들을 바르게 교육시킬 수 있는 교육감으로 모두가 다 그렇게 바꿔야 할 것입니다. 바꿔라! 바꿔! 바꿔라! 바꿔! 모두 바꿔라! 모두 바꿔! 그렇습니다. 이제 이 나라를 윤석열 당선 대통령이 당선한 뒤에 이 나라 안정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그러나 지금이 끝이 난 것이 아닙니다. 부산 시민 여러분, 이번 지방선거와 총선 잘 마쳐야 그때야 비로소 진정 정권 교체가 되는 것입니다. 대통령 됐다고 해서 지금 정권 교체가 된 것이 아닙니다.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저 전교조들 보세요. 아니 민노총들 보세요. 토요일마다 말도 되도 엄청난 터무니없는 소문으로 터무니없는 사건으로 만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를 방해하고 있습니다. 우리 국민들이여, 일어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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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투쟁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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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노총을 해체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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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교조도 해체하라!
전교조 해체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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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자, 오늘은 이것으로 우리 행사식을 마치고.